남구의 봄을 조금이나마 느껴보셨나요? 꽃구경 다른 곳으로 가지 마시고 보건소에서 추진하는 남구를 다 걷다 챌린지와 함께 남구 구석구석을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렇게 남구를 속속들이 알려드리고 있는 홍보실 김수아 주무관입니다. 저희 홍보실이 올해 봄을 맞이하여 좋은 소식이 있어 소개하고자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 홍보 담당관에서 홍보실로 승격하면서 사무실도 새 둥지를 틀었답니다. 그럼 저희 홍보실 구경 가실까요? 가보시죠. 더 넓어진 공간, 무등산이 보이는 전망, 저희 모두 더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홍보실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홍보실은 네 개의 팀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로 구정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한 보도자료를 배포하거나 구정 이슈에 맞는 인터뷰를 추진하고 언론사 취재 요청 시 담당 부서와 연계하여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언론 홍보팀. 두 번째로 주민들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매달 구보를 발행하고 블로그 및 다섯 개 에스엔에스에 구정 홍보를 하는 온라인 소통팀입니다. 올해 일월부터는 구보 내용을 음성으로 변환해 들려주고 다양한 외국어로 번역도 해주는 보이스아이 프로그램을 도입해 정보 취약계층의 편리한 정보 접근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속해 있는 정보팀인데요. 저희 정보팀에서는 구 공식 홈페이지와 행정 업무 사이트, 그리고 개인정보와 정보보안 등 우리 구의 전반적인 정보 시스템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남구 주민들을 대상으로 주민정보화 교육을 제공해 세대 간 정보 격차를 해소하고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하는 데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 통신시설과 방송실 운영, 주민 스마트폰 교육을 추진하고 있는 통신팀. 최근에는 각종 키오스크 도입이 증가하면서 이런 스마트 기기 활용에 어려움을 겪는 주민들을 위해 구청 일 층 북카페에 교육용 키오스크를 도입했습니다. 현재 운영 중인 세대공감 스마트폰 초급반 교육과정에 키오스크 사용 방법을 연계해 주민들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는 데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홍보실에서 하는 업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저희 홍보실에서 하는 일이 다 주민과의 소통이 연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홍보실이 되겠습니다.